네, 집콕 시대의 홈트족들에게는 층간소음은 피할 수 없는 숙제인데요. 이제 운동할 때 두꺼운 매트를 깔아주거나 너무 늦은 시간까지 운동하는 건 피해주세요. 자, 슬기로운 홈트 생활을 위해 약속! 자, 살살 뛰셔야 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유후! 안녕하세요. 곽주연의 저스트 댄스! 다시 돌아온 곽쌤입니다. 네, 시즌2 많이 기다리셨죠? 네, 저도 빨리 만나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 첫 시간인 만큼 더 신나고 더 재미있는 음악들로 많이 준비했으니까 우리 한번 신나게 시작해보실까요? 예, 그 전에 오늘 배울 포인트 안무부터 먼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포인트 안무는 자, turn in step인데요. 자, 양발을 편하게 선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동시에 들어보세요. 예, 그 뒤꿈치가 바깥으로 가고 앞꿈치는 안으로 가게 비벼주시면 됩니다. 예, 다시 한번 편하게 바깥으로. 네, 뒤꿈치 바깥, 앞꿈치는 안으로. 예, 편하게 무게중심을 한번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비벼보세요. 네, 자, 우리 한번 뛰면서 해보실까요? 하나, 둘, 오, 너무 재밌어. 예, 예. 자, 이렇게 하시고요. 자, 팔은 자연스럽게 오른쪽, 왼쪽, 오른쪽 두 번, 왼쪽, 오른쪽, 왼쪽 두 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팔과 다리를 한번 같이 해보세요. 자, 박자에 맞춰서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네! 아, 아주 잘했습니다. 자, 이거 엄청 운동되고 재밌고 아주 신나는 동작이니까 우리 신나는 음악과 함께 시작해보실까요? 네! 그럼, <laughs> 예. 그럼 음악 주세요! 예! 우후! 박수! 예! 우후! 자, 하늘 위로 손가락! 자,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다시 위로! 하나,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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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자, 손! 그렇죠, 스냅 터치.
우후. 자, 위로. 손을 크게 뻗어보세요. 하늘 위로. 네, 만세! 그렇죠. 자, 가슴 펴고. 그렇죠. 자, 요 DJ! 요 DJ 왔어! 꽉 DJ가 돌아왔어! 우후! 자, 반대쪽 DJ! 예. 뱃살도 탈탈 털으면서 해보세요. 그렇죠. 우! 아니야! <laughs> 네! 자, 박수! 자, 우리 점프할게요! 5, 6, 7, 옆으로! 하나! 그렇지! 한 번 더! 뭐라고? 자, 스텝 터치 앞으로 크로스가 되게. 그렇지. 뒤로. 주먹 쥐고. 다시 한번 앞으로. 그렇죠. 자, 주먹. 자, 두 번씩 이동. 가슴을 뒤로 보내보세요. 가슴을 뒤로. 백 웨이브. 그렇죠. 주먹 쥐고. 예. 온 힘을 끌어 모아서 웨이브 하세요. 자, 뛸게요. 오, 예. 힘차게. 예.
Escucha, muñeco,
찍어 가고 두 번 찍고 가고.
entienden
손도 한번 해보세요. 예. 이제 양손 돌려.
Y no que
꺾고 돌리고. 그렇죠.
tú andas de coqueto, tráeme algo de tomar,
자, 이제 앞으로 오세요.
Nadie me controla,
골반. 아, 뒤로. 다시 골반.
soltera, pero nunca sola.
우!
Nadie me
다시 골반. 우!
la bola.
다시 골반.
soltera, pero nunca sola.
뛰세요. 뭐라고? 안 들려? 우! 예! 오, 벌써 심장이 쿵쾅쿵쾅 뛰는 거 느껴지시나요? 예. 자, 밑으로 또 박수 한번. 자, 이제 앞으로 오실게요. 하나! 옆으로 한 번씩 찍으세요. 뒤로. 찍고 찍고. 예. 이제 손을 뻗고 뻗고. 그렇죠. 더 간지나게. 그렇죠. 더 멋있게 해보세요. 우후!
그렇죠. 자, 옆으로 사이드 가고 두 번, 가고 두 번. 자, 팔 예쁘게 뻗고. 자, 가슴 튕겨 이제. 그렇죠. 빠샤! 됐어! 해라! 나팔 보세요, 나팔. 후, 후. Come on, yo! 같이 소리 질러! 후, 후, 후. 그렇죠! 5, 6. 이제 제자리에서 네 번. 하나, 둘, 셋. 옆으로 네 번 비비고. 제자리 네 번. 비비고, 비비고, 예. 신나게 재밌게. 우리 살 빼요. 예, 어깨 이제. 어깨 돌리실게요. 예, 크게. 손 크게. 네. 아주 잘했습니다. 예. <laughs> 예. 자, 이제 포인트 안무가 들어간 작품이 나오겠습니다. 자, 발을 앞꿈치가 안으로 가게. 5, 6, 7, 8! 우후! 발차기도 이제 같이! 아! 우! 자, 이제 왼손! 다다다다다다다! 자, 옆으로 옆구리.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쪽. 오, 벌써 땀 나시죠, 여러분? 옆구리 살 빼는데 최고예요. 자, 이제 스쿼트. 한 번, 두 번, 세 번, 아홉. 하나, 둘, 우와, 빠시야. 하나, 둘, 셋, 우와. 스쿼트 해주시고, 우! 다리 모아서 내려. 한 번. 자, 벌리세요. 하! 다시 내려. 내려. 한 번. 네. 장난꾸러기. 자, 이제 팔을 안으로. 우와, 돌려, 돌려. 사정없이 돌려. 우와, 이제 밑으로. 아싸. 아싸 가오리. 그렇지요. 가오리. 꽉꽉 가오리. <laughs> 예, 밑으로. 자, 이제 다다다다다다. 다시 한번. 우후. 옆구리. 예. 어우, 옆구리. 벌써 힘들어가죠? 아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제 스쿼트. 우, 둘, 와, 으, 하나, 둘, 셋, 아, 아, 와, 셋, 아, 예, 아, 자, 다리 모아서 내려.
머리고! 내로! 뭐라고? 내로! 한 번 더! 내로! 네. 한 번 하시고 포즈! 내로! 한 번! 리랄랄라! 자, 포인트 안무! 하나, 둘! 둘, 둘! 그렇죠! 오늘의 포인트 안무. 자, 이제 발차기도 함께 응용 동작! 아! 뭐라고? 안 들려! 다 같이 웨이브! 으아! 두두두두두두. 자, 점프 스쿼트. 아! 야! 와! <laughs> 와, 우리 처음부터 난리 났죠? 불태우는 거야, 오늘? 예. 자, 이제 physical. 두아리파. 오우, 예. 스텝 터치 앞으로. 우! 예. 뒤로. 섹시하게 이렇게 어깨도 같이. 네 번 골반. 그렇죠. 자, 이제 더 섹시하게 해보세요. Check it out. 자, 골반 주먹 쥐고. 아우, 의자가 있다 생각하고 살짝 앉았다 일어난다. 그치? 아, 한 번씩. 이제 무릎 들어 올려. 후! 자, 옆으로 점프! Come on! 다시 한 번, come on! 머리! 다시 한 번! 아이고야! <laughs> 다리를 들어 올리면서 팔을 뒤로 점프! 점프! Come on! 머리! 다시. 예. 진정하고. <laughs> 앞으로 다시 섹시하게. 이제 뒤로 가면서 팔을 해보실게요. 옆으로. 우! 섹시하게. 5, 6, 한 번 더. 예쁘게. 하, 머리도 같이. 자, 이제 팔. 우! 앉아, 여. 하! 이제 무릎 들어 올리는 거. 하! 우! Come on! 튀겨! 뱃살 탈탈! 우와! 머리! 한 번 더, 이어! 네! 우! Come on! 와! Come on! Come on! 자, 사이드! 와우! 귓방맹이 때리실게요. 귓방맹이. 자, 스톱! 와! 우! 우! 와! 한 번 싸다고! 하! 다 같이 뭐라고? 싸! 이어! 두 번! 박수! 우! 우! 자, 우리 진정하고 이어. 다시 come on! 살살, 살살. 우! 다시 이어! 으아! Come on! Come on! 머리! 하나 더! 다시 come on! Come on! Come on! 마무리! 아, 와, 벌써 우리 다 태운 것 같아요. <laughs> 아, 야, 이제 흥폭발 댄스 타임. 골반. 아, 그분이었습니다. 한 번, 한 번 돌리고, 한 번, 한 번 돌리고, 한 번, 한 번. 자, 이제 한 번, 두 번, 팔 벌려서. 자, 이쪽으로. 후! 웨이브. 자, 반대쪽. 총 맞고 웨이브를 섹시하게. 자, 한 번 더. 아, 아요. 아요, 섹시. 이어. 네. 쭈. 자, 이제 이쪽 네 번 가실 거야. 앉았다 일어났다. 아우, 너무 좋아. 위로. 하! 이야! 이쪽. 그렇죠. 우후. 자, 이쪽으로. 후! 자, 포즈! 두 번. 손가락 들고. 우! 하나 찔러주세요. 대단히 한 번씩. 하나 더. 자, 위로 하늘 엄지척. 일로 오세요. 우! 엉덩이에요. 한 번 더. 우! 어우, 총 맞았어. 예. 다시 한 번. 그렇죠. 아, 예. 이제 또 가는 거야. One, two, 아, one, two, three, four! 후! 후! 그렇지! 앉았다 일어나시면 돼. 그렇죠. 위로. 자, 포즈! 아, 야. 내 엉덩이 한번 만져주시고. <laughs> 들어봐! 실로 찌르고 하태! 뿜뿜!
뿜뿜! Come on이요! 하나! 그리고 요! 아! 뿜뿜 뿜뿜! Come on! 마! 헤쳐 모여! 야, 헤쳐 모여! 아우, 야! 야, 헤쳐 모여! 일로 와! 와! 야! 헤쳐 모여! 와! 야! 나이스! 우! 흥폭발! 괜찮아! 우후! Last! 뿜뿜! Come on! 엄지척! 포즈! 와, 진짜 잘했어요. 와, 야, 우리 오늘 자, 다 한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럼 우리 빨리 물 먹고 다음 바로 하실게요. Come on이요. 네, 곽쌤과 함께 저스트 댄스 열심히 달리고 계시죠? 네, 운동만큼이나 중요한 게 물 마시기라는 거 아시나요? 네, 운동 중간중간 탈수 방지를 위해서 수분 보충하는 거 잊지 마세요. <laughs> 아주 좋아요. <laughs> 자, 숨 고르시고 바로 두 번째 포인트 안무 이어가실게요. 자, 우리 셔플 댄스 런닝맨 스텝이 되겠습니다. 우와! 자, 우리 셔플 댄스 많이 해봤죠? 그걸 이제 자세히 알려드릴 텐데, 자, 옆으로 한번 서보세요. 자, 우리 뭐 유재석 춤 뭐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중에 런닝맨. 자, 발을 한 발을 먼저 앞으로 가세요. 오른발부터 가볼게요. 앞으로 갔다가 이제 끌어 당겨 옵니다. 끌어 당겨 올 때 반대발 무릎을 세워주세요. 발가락으로. 다시 그 반대발이 나갔다가 끌고 오면서 발 바꾸어서 세우고. 자, 요거를 같이 시작. 하나, 바꾸고, 둘, 바꾸고, 셋, 바꾸고, 넷, 바꾸고, 예, 그렇죠. 자, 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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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촤. 아, 재밌죠? 이것만 해도 참 재밌어. 자, 근데 이거를 뛰시면서 할 거예요. 뛰면서. 와, 뛰면서. 자, 이거를 발이 나갈 때 뛰시는 거예요. 이제 팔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접어가면서 네, 뛰는데 포인트는 up, 키가 커지는 거예요. Up 리듬을 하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한번 먼저 한번 걸으면서 해보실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이제 뛰는 거. 뛰어, 뛰어. 점점. 내 키가 커지는 거야. 커져, 커져, 커져. 키 컸으면, 키 컸으면, 키 컸으면. 반대로 해볼까 우리? 자연스럽게 반대로. 키가 커져야 돼. 작아지면 안 돼. 커져야 돼. <laughs> 네, 네, 아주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신나게 뛰는데 발을 끌어당기면서 발 바꾸는 게 포인트예요. 그리고 up 리듬. 자, 이게 신나는 음악과 함께 다시 시작해보실까요? 네! 와, 음악 주세요!
와, 방탄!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와, 예! 주먹 네 번 하시고, 한 번, 한 번. 네 번 주먹. 반대쪽. 다시 한 번 주먹. 때리고. 후! 다시 이쪽. 주먹, 주먹, 당겨. 이쪽 네 번. 셋, 셋. 주먹 위로. 하! 자, 뒤로 펀치! 2, 1, 4, 3, 2, 러닝맨! 달려! 이쪽으로! 뒤로! 뒤로! <laughs> 그만요! 하고 있죠? 자, 이제 뒤로! Check it out! 반대! 그렇죠! 간지 있게! 후! 옆으로! 옆구리가 당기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 어우, 벌써 옆구리 당겨. 스텝! 네 번! 주먹 때리고! 한 번! 하! 다시 주먹! 콩! 콩! 때리고! 다시 주먹! 야! 자, 이제 네 번 가실게. 하나, 둘, 셋! 소리가 작아. 뭐라고? 할 수 있다! 다 같이! 베스트 쳐라! 오늘의 두 번째 포인트 안무. 언니 키가 커야 돼. 키 커. 그렇지. 키가 커야 돼. 키 컸으면. 하하하. 이야. 자, 뒤로. 하. 5, 6, 7 돌려. 5, 6 바꾸고. 네. 간지. 와우! 간지 깍이잖아. 이야. 아, 한 번, 두 번. 웨이브. 사이드 웨이브. 자, 우리 시즌 1 때 배웠죠? 사이드 웨이브. 철봉을 빠져라. 다시 러닝맨! 달려! 같이 해, 같이 해! 키가 커야 돼. 키가 커져야 돼. 언니들. 그렇죠. 라스트. 하! 5, 6, 7, 후! 5, 6, 반대. 어우, 옆구리 벌써 땡겨요. 아우! 마무리! 주먹, 주먹, 세 번.
주먹 쥐고, 아유, 영차, 영차, 다 같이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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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뭐라고? 영차. 아유, 잘했어. 와, 야, 와, 너무 잘했어. 와. 자, 이제 걸그룹. 아, last 곡 하나 남았습니다. 자, 있지. 워너비. 이제 다시 섹시로 돌아와야 돼. 섹시하게. <laughs> 자, 우리 섹시하게 포즈 잡으시고. 네. 자, 난 섹시하다 생각하시고 어깨를 위로.
잔소리 stop it. 알아서 할게.
으쓱으쓱.
내가 뭐가 되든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좀.
그렇죠. 배 힘주고. 자, 이제 뒤로 넘어갈게요.
I do what I wanna.
하. 그렇죠.
평범하게 살든 말든 내버려둘래.
팔도 접고.
어차피 내가 살아 내 인생 내 거니까.
자, 이제 앞으로. 하나,
I'm so bad bad.
두 번. 이어 뒤로.
이기적일래.
하하. 두 번. 이어. 나. 앞으로. 이어. 아우, 골반. 후! 자, 다시 앞으로 세워. 닭발, 닭발 대박. 비벼주시고 뒤로. 후! 자, 우리 닭발 비벼보자고요. 하! 자, 이제 주먹 쥐고. 하나, 둘, 네 번, 두 번. 머리. 다시 네 번. 분노의 주먹이야. 으아, 분노의 주먹. 골반도 같이 서클. 아우야. 이제 knee up. 한 번, 두 번, 두 번, 한 번, 한 번. 후. 점프! 우와! 요! 수백 있다, 이거! <laughs> 예! 좋았어! 한 번. 서클. 아우, 이어, 팔. 앉아주세요. 우! 양팔 쫙 뻗어. 우와. 의자에 앉는다 생각하시고 골반을 돌려보세요. 자, 이제 닭발이 돌아왔어. 닭발! 우! 하나 더! 닭발! 닭발! 와, 닭발 봅시다. 네 번 분노의 주먹. 5, 6, 7, 두 번, 한 번, 두 번, 머리. 골반도 같이. 다시 한 번. 셋, 넷. 우, 우, 후, 후. 자, 이제 웨이브, 철봉. 우리 이거 엄청 많이 하죠? 자, 이제 돌아! Come on요. 가자! 야, 어디 갑니까? 이야! 우! 너무 재밌잖아, 닭발 댄스. 요! 예.
마무리 분노의 계단. 다 같이 뭐라고? 하! 에이! 에이! 한 번 더! 에이! 에이! 한 번! 두 번! 어우, 야, 섹시요! 어우, 야. <laughs> 너무 잘하셨습니다. 와, 이제 벌써 끝날 시간이에요? 와, cool down입니다. 자, 심호흡하시고, 예. 예. 자, 후. 가슴, 펌핑. 우, 우, 우. <laughs> 가슴. 후. 심호흡하시. 그렇지. 후. 한 번 더. 후. 자, 배 힘 주시고. 코어 힘, 코어 힘. 자, 이제 팔을 넓게 더 크게. 잡아보세요. 후, 마무리 운동 아주 중요합니다. 끝까지 해주셔야 돼요. 다시 한 번 더. 자, 한 번. 따, 따. 예. 이제 웨이브. 한 번, 한 번, 두 번. 한 번, 한 번. 하트. 오! 자, 이제 한 번씩. 아, 하, 하. 자, 이제 웨이브. 오, 하. 오. 웨이브 하나, 둘. 사랑의 화살을 그대에게. 예, 옆구리.
우리 사이 투명하고 깨끗했지.
아, 쫙 좀 해보세요. 자, 넘어가 볼게요. 후. 예, 시선 하늘로 보시고. 자, 반대. 네, 반대쪽도 똑같이. 자, 끝까지 넘어가고. 후! 아, 오늘 곽주연의 저스트 댄스 시즌 2! 오늘 그 첫 번째 시간 즐거우셨나요? 네! 와, 오늘 뱃살 탈탈탈! 예, 자신감 뿌뿌! 예, 아주 오늘 재밌으셨죠? 네. 자, 그럼 우리 오늘 배운 기본 동작들을 잘 기억해 두셨다가 어디 가서 춤 좀 배웠구나 하는 소리 들으실 수 있으시겠죠? 예. <laughs> 기대하고 있을게요. 네, 인증샷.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한번 마무리 인사 드리고 다음 시간에 tension up 되는 댄스로 또 만나실게요. 네, 자, 다 같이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See you later next time, yo. <laughs>